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민중기 특검이 자신의 주식 의혹에 대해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민중기 특검뿐만 아니라 이 주범하고 관련되어 있는 대전고등학교 출신들도 몽땅 이 주식을 사가지고 대박을 친 것으로 보이는데 무려 삼십 배의 이익이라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민중기 특검은 처음으로 입을 열어가지고 죄송하다 하면서도 위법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지가 특검을 받아가지고 지가 조사를 받은 결과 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자기는 변명을 해도 되고 김건희 여사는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처벌을 받아야 된다면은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상황입니까? 특검이 오늘 언론 공지를 냈는데 이걸 읽어보면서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각종 의혹을 수사하고 있다는 민중기 특별검사가 과거 비상장 주식 여기에 투자돼 비상장 주식 아무나 살 수 있습니까? 인연이 없으면 못 사죠. 비상장 주식에 투자했다가 거래 정지 직전에 매각해가지고 일억 원이 넘는 차익을 거둔 것에 대해서 위법 사항은 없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당 의혹과 관련해서 민중기 특검이 직접 목소리를 낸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일단 특검이 언론 공지를 통해서 민중기 특검의 개인 입장문을 배포했는데 특검이 왜 개인 입장문을 발표하고 지랄입니까? 어쨌든 이 입장문에서 민중기 특검은 최근 특검과 관련한 사회적 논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한다. 먼저 특검의 강압 수사를 주장한 뒤에 목숨을 끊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지금 이 지경이 되면 말입니다. 민중기 특검은 거기서 즉시 사임해야 되는 거죠. 즉시 사임하고 사법처분을 받겠다. 그래야 되는데 전혀 그럴 생각은 없는 것 같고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족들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린다 하면서 자신의 주식거래 의혹에 대해서 자신은 결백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민중기 특검은 저희 개인적인 주식거래와 관련한 논란이 일게 되어 죄송하다 하면서도 다만 주식 취득과 매도 과정에서 미공개 정보 이용 등 위법 사항이 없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린다. 아니 이걸 지가 지 입으로 이야기를 합니까? 누구나 범죄인은 나는 죄가 없습니다부터 이야기 나가지, 이거는 부인하는 자가 범인이라는 그런 시중의 이야기가 딱 들어맞는 케이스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민중기 특검은 이번 논란으로 특검의 수사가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아니 지가 특검의 수사를 계속할 명분이 뭐가 있다고 특검 수사가 흔들리면 안 된다 그래요?
그러면서 십오 년 전 저희 개인적인 일로 인해 현재 진행 중인 특검 수사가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묵묵히 특별검사로서 소임을 다하겠다. 이 사람은 말입니다. 이천 년도에 태양광 소재업체 네오세미테크 주식을 일만 주가량 매입했다가 이천십 년 초에 네오세미테크가 상장 폐기, 폐지되기 직전에 보유한 주식 전량을 매각하면서 대박을 쳐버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 나옵니다. 여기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것 아니냐? 이것은 누가 봐도 미공개 정보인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그런 의혹이 불거진 이유가 뭐냐? 이 회사의 대표, 네오세미테크 주식회사의 대표인 오모 씨와 사외이사를 맡았던 게 당시에 검사 출신인 양재택 변호사가 맡았다 이겁니다. 이 양재택 변호사도 대전고등학교 출신이고 여기에 다른 대전고등학교 출신 금융당국 고위 인사들도 이 업체에 투자했던 사실이 뒤늦게 나타남으로써 일파만파 사건은 커집니다. 한두 놈이 아니란 뜻이에요. 거기에 민중기도 낑겼다는 거예요. 자, 이천십 년도 팔월 달에 상장 폐지된 네오세미테크는 분식회계로 인해서 무려 칠천 명이 넘는 소액 투자자가 사천억 원이 넘는 피해를 보면서 당시에 큰 논란이 됐는데, 당시 이천십 년도 시월 달 그 당시도 지금 이게 국회 국정감사에서도 이슈가 됐었습니다. 당시 네오세미테크 주주명부를 입수한 이성헌 한나라당 의원이 대전고등학교 출신 금융감독 당국 기관장 출신인 모 씨와 부기관장 출신인 모 씨가 분식 회계를 감추면서 회사 덩치를 순식간에 불릴 수 있었던 배경에 이와 같이 같은 고등학교 출신 고위 인사들과 네트워크가 작용한 것 아니라는 취지의 그때 지적이 나왔었습니다. 이 양재, 양재택 변호사도 김건희 여사와 가깝게 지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 당시 주요 주주 중에 한 명이었던 겁니다. 그러면 싹 다 관련이 돼 있다는 이야기 같은데, 민중기 특검은 지난 십칠 일 주식투자 경위와 관련해서 십칠 일 날 한번 이야기하고 오늘 한번 이야기하고 오늘 처음으로 이제 입장문을 낸 거고 십칠 일 날 넌지시 흘린 거는 이천 년도 초에 회사 관계자가 아닌 지인의 소개로 투자했다고 해명을 했지만 지인의 소개 좋아하네. 고등학교 동창인 놓고. 자, 그러면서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지인은 무슨 나발의 지인입니까? 이 업체는 이천 년도 초에 자본금 고작 오천만 원으로 설립됐는데 민중기 특검이 이 회사 직접 지가 태양광을 압니까? 뭘 압니까? 그 당시 부장검사, 부장판사였잖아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생각할 때 태양광이고 나발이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 회사에다 삼, 사천만 원 투자를 한 것도 처음에는 오백만 원 투자 뭐 이런 이야기에서 지금 투자 금액이 얼마인지도 사실 잘 알려지지도 않았는데 그런 금액을 투자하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고, 회사 대표이자 대진, 대전고등학교 고등학교 동문인 오씨와 교감이 없었다면 이런 투자를 했겠냐. 그리고 이천십 년 삼월 달에 이 업체의 주식거래가 정지되기 직전에 보유 주식을 전량으로 매도했다면은 미공개 정보가 없으면 이게 가능해요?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그렇게 처분을 합니까, 주식을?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은 회사를 소개한 지인이 누군지, 오 대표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도 잭소리 없이 한마디로 침묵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이야기를 왜 못합니까? 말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 소액 투자자들은 흥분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십 년 전쯤에 활동했던 네오세미테크 주주 온라인 커뮤니티, 커뮤니티에도 최근 다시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한 피해자는 수많은 개미, 개미 투자자들이 피눈물을 쏟고 가정파탄에 자살로 몰고 간 사태가 십오 년도 더 흘렀다. 기가 막힌다. 다른 피해자는 민중기와 고등학교 동창으로 삼십 배 넘게 남겨먹었다면은 기가 막힌 상황이다. 자, 이런 전형적인 내로남불. 민중기는 자신의 주식거래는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처음에 해명했습니다. 운이 좋았다. 야, 운이 좋아가지고 상장 폐지할 걸 사전에 어떻게 알고, 아무리 하늘이 가르쳐도 도깨비 방망이입니까? 같은 종목 투자자인 김건희 여사에게는 불법 의혹을 들이대면서 지는 운이 좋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민중기 특검은 도대체가 코스닥 상장사 모노솔라와 합병하면서 주가를 급등시키는 이 작전 세력이나 마찬가지인데, 문제는 이 회사가 불과 두 달 뒤에 분식회계로 감사 의견 거절을 받고 상장 폐지 수순에 들어갔는데, 민중기 특검은 거래 정지 전에 주식을 처분한 것과 관련해서 증권사 직원의 권유에 따른 정상거래, 증권사 직원은 또 점쟁입니까? 이건 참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상장 폐지 직전의 절묘한 기적적인 탈출이 단순한 행운이었냐? 이게 말이 되느냐?
자, 여기서 민중기 특검이 타인의 투자를 불법이라고 몰아붙이려면 자기는 깨끗해야 되는 거죠. 그게 깨끗한 손 이야기 아닙니까? 모든 검사는 자기 손이 깨끗해야 다른 사람을 잡아넣고 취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기가 더러운 손이면 남을 이렇게 취재할 수가, 취재, 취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한테 죄를 물으면 마니폴레테라 그럽니까? 깨끗한 손이어야 되는데 지 손은 더 더럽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신에게는 행운이라며 면제비를 준 해명 방식 자체가 공정성의 근간을 흔들었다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게 됐는데, 그러자 민중기 특검 사퇴 요구가 빗발칠 수밖에 없죠. 국민의힘에서는 남의 주식 거래를 캐묻던 손으로 본인은 같은 종목에서 대박의 시세 차익을 올렸다. 위선의 끝판왕이다. 김건희 구속영장에 이름만 민중기로 바꾸면 된다. 민중기도 특검해라. 근데 민중기가 지금 일반 상식으로는 말입니다. 저 정도 돼버리면 민중기가 사, 사표를 내야 돼요. 적어도 자기가 맡고 있는 일에 대해서는 사퇴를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자기가 어필할 게 있다면 조사 과정에서 어필을 하든지 말든지 하는 것이고, 지금은 사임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회죠. 그런데 민중기 저, 저 얼굴에 철판을 깔아도 제대로 깔은 것 같습니다. 야, 자, 어쨌든 죄송하다는 말을 하지를 말든지, 죄송하다면서 위법은 없다. 위법이 없는데 왜 죄송해? 죄송하기는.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